어, 이거.
어디까지 갈 거예요?
와, 카메라 부시러 간다. 어?
오늘도 하고 싶은데. 안
오공이한테 가는 건가? 누가 제일 좋아? 어, 얘가 제일 좋아. 어우, 남자다. 그렇게 좋아? 끄집어내? 끄집어내? <laughs> 밥이잖아. 이거 밥이잖아. 이거 완전히 밥이잖아. 이거 먹을 거예요? 이거 좋아요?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침 흘려요? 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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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. 오, 이거 먹으세요. <laughs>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우자. 우자. 혼자 먹을 수 있지? 오케이. 이거 잘 먹는데. 혼자서도 잘 먹어요. 다 컸어.
으이지.
응? 맛있어. 웨딩. 음. <laughs> 응? 잘 먹어요? 태요. <laughs> 아, 아, 음, 맛있다. 아, 음, 아, 음. 아, 이거 맛있다. 잘 먹었다. 코 닦어, 입 닦아, 입 닦아, 코 닦아. 네, 아니에요.
해도 안 돼.
와, 이거 봐. 와, 이거 봐. 오공이가 노린다. 어?
꽉, 꽉 해야지.
이렇게 하고 이렇게 닫는 그런 건데, 와, 진짜 멋있긴 하다. 그치?
이게 십 얼마라고?
아무로레이 출격하겠습니다. 딴따따따단. 얘 빼고 살자. 어? 뭐예요, 둘이?
둘이 사, 화해했어요? 어? 둘이 친한가 보네? <laughs> 아닌가 보네. 오공아, 괜찮아? 어이구, 아이고 좋아. 오공이 형 좋아. 아이고 좋아. 나 무비무비야. 아이고 좋아. 공아, 참고 있는 거니? <laughs> 뽑지 마세요. 뽑지 마세요. 아파하고 그러다 그러니까 오공이 형이 이렇게 한 대씩 때리지 너.
어, 아파. 그렇게 하면 아파. 그렇게 좋아?
오공이 형 쳐다도 안 본다.
손에 다 묻었어. 응. 아유, 하지 마. 그냥. 그곳은 오공형이 제일 싫어하는 배다.
무섭. 아, 진짜 오공이 입장에서 무섭겠다. 진짜.
오공이?
어.
어.
왜 내보내줘. 음. 아. 병문이, 배병문. 옆에 신동민. 우와, 아진아. <laughs> 진아, 어디지? 어, 저기다. 우와, 알았어요. 어, 왔어. 우와, 잘 걷는다, 여기. 안녕. 알지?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잘 가라. 어. <laughs> 뿅. 더워, 더워. 더워, 더워. <laughs> 애니 누나예요. 우와, 차 잘 타잖아. 태워달라고 하세요. 에, 여기 타. 야, 타. 음. 뭐, 뭐예요? 뭐예요? 누나는 이거 버스 타러 갔잖아. <laughs> 아이고. 무서워, 무서워. 에? 거울이네? 이게 예뻐요. 이게 예뻐요. 아, 그래? <laughs> 어, 아진이는 그런 건 좀 이제 익숙해. 항상 다 느려. <laughs> 좀 놀고 싶은데 한 삼십 분에 자야 될걸? 여기 뭐예요? 우와, 잘 노네. 아이고, 아이고 잘 노네요. <laughs> <laughs> 아이고 재밌어. 얘는 언제까지 잘 거니? 여기 와서 울기만 했어요. 응? 여기 와서 울기만 했는데 아진이는? 놀지도 않고. 진짜.
아까 재훈이 형 보니까 아진이보다 조금 느렸죠?
<laughs> 아, 어, 한 달? 아. 이게 귀여워. 누구예요? 응, 응. 누나잖아. 누나잖아. 응, 삼촌 닮은 누나잖아.
아니 여기 코 쪽, 어이구 어이구.
어이구. 괜찮아, 괜찮아. 쉬고 싶대.
코 쪽에 여기가 핏줄.
응. 어, 맞아. 하얘가지고. 하얀 애들이 여기, 여기에 핏줄 보이다, 보이다가 없어지더라고.
응? 아니야, 서인아 아빠 아니야. 아니야. 서인이도 줄게, 서인이도 줄게. 서인이도 줄게.
다 먹었어요? <gasps> 누나 벌써 다 먹었대. 어, 누나. 우와, 아진이 오늘 잘 먹네?
밤에는 몇 시에 자서 몇 시에 일어나요?
여덟 시 전에 자서 새벽 여섯 시 넘어서 깨. 귀여워. 정말 무해한 둘이다. 누나 안녕해. <laughs> 엥?
아진이는 누구 닮았지? 형 별로 안, 형 별로.
둘 다 반씩 닮았어. 그래서 한 명을 빼다 닮지 않았어.
음. 그래서 딱 봤을 때 누구 닮았다라는 느낌이 크게 없는 것 같아.
어, 막 그런 거 없어.
형이 그, 그 눈이 쪽 처져가지고 약간 딱 보면 나를
음. <laughs> 어, 무조건 너야. <laughs> 아진아, 오, 진짜 너 오늘 이럴 줄 알았어, 너. 어. 손을 먹지 말고요. 누나 왔다. 버스 누나 왔다. 아진아, 태워주세요. 태워주세요.
안 타세요?
<laughs> 어, 신나. 그치? 어우, 신나. 동댕이 들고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영빈. 응, 괜찮아요? <laughs> 괜찮아요? 어, 재밌지? 재밌는 건데? 응, 별로 관심이가 없는 것 같은데? 그치? 우와, 우와, 재밌다. 오, 재밌는 거네. 응. 재밌는 거네. 아이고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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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갈 거예요. 어, 그만 오세요. 바이바이. 안녕. <laughs> 누구예요? 이 아저씨 누구예요? 이 아저씨 도대체 누구지?
이 아저씨 누구지? 하지마. 아, 아빠야. 아빠야, 아빠. 아빠라고. 어? 왜 그래? 아빠야, 아진아. 진아, 아빠야. 손 대지 마. <laughs> 왜 그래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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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아, 왜 그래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됐어? 됐어, 됐어. 아이고. <laughs> 진짜. 어, 아빠, 아빠. 응? 뭐가 왔어요? 여권이가 왔어요? 어, 수취인 본인만 개봉하십시오. 개봉하세요. 우와. 아, 기분 좋아. 우와.
와, 졸라 커.
랑.
봐봐. 에이진! 봐봐, 중국인 같잖아. <laughs> 리에이진.
예.
<laughs> 리에이진이, 리에이진.
아이.
<laughs> 아, 진짜 중국인 같아.
왜지?
리...
가져오세요. 가져가세요. 손으로 들고 보세요.
리에이진.
여권 주세요.
우와.
신분증.
<laughs> 박수! 박수!
롯데백화점. 어, 이거 타고 갈까? 사 층 갈 거지? 우와. 이거 뭐예요? 누구세요? 응? 이거 누구세요? 누구십니까? <laughs> 이게 너무 애기 침대다, 그치? 어, 아, 뭐야, 우와. 저기요. 탈출 시도? 일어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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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아파? 이건 강력한 결계잖아. 어, 결계! 목둔! 아니, 나무가 없는 곳에서 이 정도 강력한 목둔을. 이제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코너. 골라보세요. 아빠는 나중에 만화책 엄청 볼 건데. 골라보세요. 네. 하진이 이빨 괜찮아? 어, 아팠어? 아이고, 아팠어. 미안해. 응, 미안해. 응. <laughs> 응.
곰돌이에요. 기분이 완전 안 좋은 곰돌이에요.
저 보세요. 이거 이거 뭐 아무것도 없잖아. 알았어, 알았어, 먹어. 어, 알았어, 알았어, 먹어, 먹어. 응? 응?
안녕하는 거야? 안녕.
안녕. 어. 차 뽑았어? 뭐야, 이거 차 언제 뽑았어? 이거 와, 이거 진짜 이거 비싸 보이는데? 와, 외제차예요. 으아, 멋있어요. <laughs> 좋아한다. 야, 역시 남자는 하차감.
승차감 아니야?
승차감은 실제로 그 정숙성 이런 거 따지는 거고, 하차감은 엠블럼이랑 그 브랜드 따지는 거.
아.
하차했을 때 멋있는 거. 아진이 차 두 대야. 여준아, 차 두 대야? 그 주차요금 더 내세요. 더 내세요, 아저씨. 주차요금. 음, 음. <laughs> 뭐예요? 이거 누구예요? 우와, 멋있다. 우와, 멋있잖아.
어차피 아진이가 타는 거 보면 너 또 타고 싶어 할 거잖아.
이 고양이는 보행기를 탑니다. 보험 들으셨어요?
지금 귀가 단단히 화가 났다.
속도를 즐기는 고양이.
생각보다 괜찮. <laughs> 어, 생각보다 괜찮은데? 쏙 들어가 있네.
뭐가 괜찮아?
싫은데 좋아.
나가세요. 혼자 나가봐 이제. 왜 싫대? 안 나가. 뭐 하는 거야? 진짜?
아진아, 아, 오공아. 어, 이제 나가. 옳지.
<laughs> 타고 싶을 때 탈 것 같다, 왠지.
혼자 타. 알았지?
이게 누구야? 애기야. 애기야. 에이, 기분 좋아. 응? 엄마 머리 자르네. 응? 응. <laughs> 왜 이렇게 어색하게 웃어? 응. 가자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여기 주차를 했군요. 주차증 내세요, 주차증. 음. <laughs> 잘 먹어요, 혼자서. 너무 맛있다. 진짜 방금 튀긴 것 같아.
똠양꿍을 먹으려면은 이십 년의 일이다. 똠양꿍 맛 손잡이.
서울 학군지 잠실이네. 눈이 왜 이렇게 작아졌어요?
<laughs> 표정 왜 이래?
이거 얼굴 눈이 왜 이렇게 작아지고 있어요?
표정 왜 이래요? 응? <laughs> 카메라 말고 앞에 봐. <laughs> 말 잘 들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
우와.
음.
우와.
어?
트러플도 있대.
어. 나 이거 아까 봤는데.
진짜 맛있다. 그치?
응, 어.
고급지지?
응. 그리고 양도, 어.
딱 좋아.
그래서 막 우리 구구 크러스트 한 통 다 퍼먹는 건 아닌데.
그거 먹, 먹으면 맛있는데 기분 진짜 나쁘잖아.
어, 어, 근데 갑자기 구구 크러스트 또 먹고 싶. 아, 졸려.
졸리고 눈부셔.
응, 자버림. 속눈썹이.
어.
속눈썹 파마했어요? 어우, 시끄러워.
다가
우와. 우와, 뭐예요? 서 있네요? 아진아, 아, 서 있어. 아, 손으로 매달려. 어, 재수없게 서 있어. 아진아, 우와, 잘했어요. 아, 이거죠?
뽀로로도 탔어요. 오. 와. 누구 잡았게?
뭐야? 아, 루피 먹어, 지금.
루피. <laughs>
에? 이 귀여운 것들 이거 뭐야? 어? 이 귀여운 것들 뭐예요? 서먹서먹. <laughs> 아진아, 뭐예요? 이렇게 잘 귀여워? 갑자기? <laughs> 보여주는 거야? <laughs> 보여주는 거야? 에? 이렇게 잘 귀여? 여보세요? 과연 턱을 넘을 수 있을 것인가? 턱을 넘는다고? 어, 대단하잖아. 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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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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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 진짜 잘 와. 우와! 아, 성공.
조심해. 너 레벨에 감당할 수 있는 애가 아니야. 어? 그냥 가, 오공아. 때리지 말고. 재도전. 살살해, 살살. 털 뽑지 마세요. 만져주는 거예요, 살살. 이제 슬슬 열받는다, 오공이 형. 응? 어? 어? 가.
자, 이거 봐봐.
우리 아진이가 고장났어요. 아진이 뭐 할래? 공으로 하는 거 뭐 할 거야? 뭐 시킬래?
야구.
야구? 아니 그거 하자. 드래곤볼 모으는 거 하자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너무 맛있다. 고양이 집인 줄 아나 봐. 아, 음. 이오공, 뭐가 그렇게 신기하니? 나중에 아진이 없을 때 백 퍼센트 올라간다, 이거. 아,
웃긴 게 이거 아까부터 있었는데 관심 없다가 아진이가 여기 있으면 꼭 저러나.
아.
<laughs> 제발.
이거 좀, 이게 뭐야? 이게 뭐예요? 네? 이게 뭐예요?
바로 내려놓으면 얘 난리 나거든?
니?
어, 어.
아, 어. 어.
겁 주는 거야. <laughs> 가자. 니. 진 씨 어디 가세요? 뚱뚱한 미키 씨 어디 가세요? 어. 미키 왔어요. 왔다 왔다 미키 왔다 미키 왔다. 에이, 이게 뭐야? 어이씨. 에?
볼까 말까?
<laughs> 아, 야, 계속 이럴 거야. 어, 어. 음, 네. 어. 아.
우와. 잘 먹겠습니다.
이거는 덜어.
어, 이거 뭐 거의 예약하고 와야 될 곳 같은데 여기.
그니까 진짜 미용이냐.
에.
예약한 거야? 대박이다.
이하진 잘 놀고 있어?
씹고 있어?
이거는 뭐야?
에그니벨인데 국물이 많이 불었어.
음, 아, 여기는 음, 음.
약간 스파게티, 아, 아 뭔지 알지?
감사합니다.
아, 맛있게 드세요.
집에 가서 님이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 짠. 아, 잠깐만. 그래도 콜라라도 주자.
아, 맞다, 맞다. 콜라 있어. 어, 진짜 잘 일어나네. 힐링하네.
오늘 왜 저래?
그러게, 그러면 안 되나.
어, 기네스 있으면 생맥주 같네.
짠. 야, 어, 그러게.
그러네요.
와, 생맥주 한잔 해.
맥주네. 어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음, 고기 맛있네?
그러게, 맛있다. 음, 맛있어. 잘 익었네. 음, 고마워. 이렇게 초대해줘서
진짜 초대해줘서 너무
아니야, 저번에
맛있는 거.
고마워.
초대해줬잖아, 우리.
음.
언제?
아진이 뭐라고 했어?
아, 그거 우리는 배달 음식.
아유.
<laughs> 맛있다, 진짜 맛있다. 그래도 일월 안에 와서 다행이네.
해피뉴 이어 안에 와서.
어, 딱 그래도 설날 때.
진짜.
연말연시에 와서. 둘이 놀러 왔던 그 화가 최근에 올라갔는데.
음, 맞아.
아, 봤어. 깜짝 놀라서 갑자기 올라와서.
아, 그래?
음.
옛날에 간 건데. 언니가 일 년 휴직하고 오빠 바로 쉬는 거야?
나는 오빠 휴직 안 하기로 했어.
진짜?
안 하기로 했어?
그러면 어린이집?
응, 바로. 그래서, 그래서 이모님 구해야지, 우리.
도우미, 음, 그러게. 안 하기로 했어?
왜 안 하기로 했어? 일 년 있다 하면 되지.
그래서 일 년 더 하기로 했고, 일 년 뒤면은 사실 그때는 아진이가 어린이집도 다니고 내가 막 굳이 막 무조건 써야 되는 시점은 아니긴 하거든.
응. 음,
가장 필요한 시점은 지금이고 그때 가서 생각을 다시 해보긴 할 건데 정말 안 쓰고 할 것 같아.
음, 음. 쓰고 싶어 했잖아.
그렇지. 지금도 쓰고 싶어. 짠.
그때 아진이 이제 어린이집 가거든, 삼월에?
응.
근데 이제 사, 오월부터는 아진이가 이제 거기 적응해서 나도 사- 시간이 좀 많이 남거든.
음.
지금보다 육아 강도가 조금이라도 낮아집니다.
저 카페트도 돌돌이를 다 닦았어.
왜냐면 우리 집이 이미 오공이로 오염되어 있어.
아, 면역력이 좀
아,
어, 강해지고 있어.
올라가 있구나. 음.
그리고 아진이 오공이를 엄청 좋아해.
아, 진짜?
아, 그래?
우와, 정들었나 봐.
그래서 막 꼭 얘는 이제 세- 살살 잡는 법을 모르니까 엄청 세게 잡는단 말이야. 그럼 오공이가 또 싫어하고.
음.
그러니까 아진이가 자기 오공이를 만지기 전에는 약간 애기 취급을 해줬거든.
어.
오공이가 와가지고 막 이렇게 막 어 우리가 뭐 모르고 있는데 아진이가 막 울면은 우리한테 와가지고 막 알려주고 막
아, 그렇다. 안 건드리고. 아, 진짜?
음.
애 운다 이러면서.
우와.
음.
근데 지금 아진이가 오공이 쳐다보면서 이렇게 기어가잖아. 그러면 기겁하면서 몇 대 맞았어.
오공이한테?
음.
어.
왜 여기는
음.
어. 오늘 기- 기분이 좋은가 봐.
진짜 하얗다.
<laughs>
눈, 눈 하얘. 똥이야?
아니래. 아니야, 도리도리.
오빠도 하얘.
오공이랑 대화하는 거야.
<laughs> 그런 걸 수도 있어.